네, 안녕하세요. 독립기념관에서는 나라사랑 역사의 길 탐방 코스를 따라서 다양한 독립운동 사적지들을 소개하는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또 수원 지역에 왔습니다. 이 수원 지역 독립운동 사적지에 대해 설명해 주실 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 수원 화성박물관 한동민 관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수원 화성박물관장 한동민입니다.
수원 화성박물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수원에는 세계문화유산인 화성이 있죠. 그러니까 그 세계문화유산 화성을 주제로 하는 전문 박물관이 수원 화성박물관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직접 운동 사적지를 한번 방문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가시죠.
네. 관장님, 여기는 다른 곳과 건물이 좀 다르게 생겼는데 이곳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네. 예. 이게 이제 아담스 기념관이라고 이제 근대 건축물로 지정이 됐죠. 그러니까 삼일학교가 원래는 종로교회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1923년도에 이제 미국의 아담스 교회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서 건물을 아름답게 지었죠. 그래서 삼일학교 본관으로 사용했던 곳이고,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임면수 선생, 독립운동가이면서 삼일학교를 만들었던 초창기의 교사이자 이제 대리 교장을 하셨던 임면수 선생이 만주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21년에 잡혀서 20년도 평양 감옥에서 나오셔서 이제 수원으로 다시 돌아오셨을 뒤에 요 건물을 지을 때 감독관을 하셨고, 또 밀릭대학 설립운동을 또 펼쳤던 곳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삼일학교의 심장과 같은 이제 곳입니다.
여기가 그 화성행궁 봉수당? 제가 중문과라서 한자를 잘은 못 읽지만 봉수당이라고 하는데, 봉수당이 뭔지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하하. 네, 말 그대로 목숨을 받든다. 정조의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이제 무병장수를 비는 의미의 이제 당원인데, 1910년 나라가 망하고 난 뒤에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이 봉수당에다가 자해의원이라고 병원을 만들어 버려요. 그런데 이제 이곳에 이제 자해의원을 만들게 되니까 이제 화성 권번에 있었던 기생들을 정기적인 위생 검사를 하게끔 했어요.
이 기생들이 또 만세 시위를 했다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1919년 이제 3월 29일 날 이제 토요일 날인데 김향화를 비롯한 화성 권번의 기생 30여 명이 이곳에 와서 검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기생들이 집단적으로 진료 거부를 하고 만세 시위를 한 거죠. 경찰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오, 진짜 어찌 보면 공권력의 강력한 도전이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탄압을 심하게 했고 그 기생들의 만세 시위를 조직했던 김향화 선생을 비롯한 사람들을 잡아다가 6개월 동안 서대문 감옥소에 갇혔죠. 그 당시에 유관순 열사를 비롯한 그 여 감옥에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이제 노래도 가르치면서 한거를 할 수 있는 이제 근거를 마련해줬고, 그 여 감옥사에서 가장 인기녀가 또 기생 김향화였습니다.
여기 3.1운동 기념탑이 있는데 여기서도 뭐 3.1운동이 있었던 장소인가요?
네, 그렇죠. 이제 1969년에 그러니까 3.1운동 50주년 되는 해를 기념해서 수원 이제 시민들과 3.1 동지회라고 하는 단체가 이제 기금을 모아서 여기에 이렇게 이제 높게 설치했죠. 3.1운동 기념탑을 세움으로써 수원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하고 싶었던 이제 시민들의 뜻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좀 작은 비석이 있는데 이 비석은 어떤 이유로 만들어진 걸까요?
그러니까 1945년 이제 나라가 해방됐잖아요. 해방되고 나서 미군정이 펼쳐졌지만 1948년 8월 15일 날 남한만이지만 대한민국 단독 정부가 수립이 됐죠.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아마 남한에서 가장 먼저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기념하는 대한민국 독립기념비를 수원 시민들, 학생들이 성금을 모아서 건립하는 것이죠.
원래 그러면은 비석이 여기 있던 게 아니라 다른 곳에 있다가 옮겨진 걸까요?
그렇죠. 맨 처음에는 이제 화성의 화홍문, 방화수류정이 있는 그 옆에 동공원, 이제 중포산이라고 하는 그 산자락이 있는데, 3일 중고등학교 지금 이제 공고 상고 있는 그 위치에 있는 곳에 1919년 3월 26일, 28일 날 수원군 저 송산면 사강리 일대 만세 시위가 펼쳐졌을 때 수원경찰서 순사부정이었던 노구찌가 파견 나가서 시위 진압을 도와주었던 상황인데, 그때 이제 당시에 마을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처단이 되죠. 그 노구찌를 이제 기념하는 일본인들이, 그러니까 경찰관 순직비를 그 중포산에, 그러니까 경찰관 순직비라고 한 것을 세웠던 거죠. 그 순직비를 해방이 되고 난 뒤에 가장 먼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했었던 것 가운데 하나가 일본인 상징물들을 이제 없애는 거죠. 그러니까 뭐 신사를 불태우고 이런 이제 기념비들을 파괴하는데, 그 노구찌 경찰관 순직비의 비신을 날려버리고 요 그대로 기단 부분을 그대로 이제 활용을 해서 대한민국 독립기념비를 중포산에 이제 세웠었죠.
여기는 군사훈련을 하던 서장대라고 알고 있는데 이곳은 3.1운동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네. 그렇죠. 여기가 이제 서쪽에 있는 장대, 화성장대인데 정조 때 쌓았던 화성에서 어디서나 보이는 곳이죠. 그것은 또 한편으로는 이제 3.1운동 당시에 수원 지역의 시위 방식 가운데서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산상 횃불 시위. 그러니까 수원 지역에서 특히 이제 수원 읍내를 중심으로 하는 요 지역은 팔달산이 가장 잘 보이고, 팔달산의 가장 꼭대기 위치에 있는 요 서장대에서 횃불 시위를 펼침으로써 이제 사람들로 하여금 독립운동의 의식을 고취할 수 있었죠.
그 대부분 이제 3.1운동 시위들은 장날에 맞춰서 열렸다고 알고 있는데 수원 지역에서도 그때 열렸었나요?
네. 네. 수원군과 안성군 일대의 만세 시위가 격렬하게 펼쳐짐으로써 3.1운동이 한 번 더 전국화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죠.
그래서 수원 지역의 3.1운동도 역시 마찬가지로 읍내의 이제 장날이 4일날과 9일날이에요. 그래서 장날에 이제 만세 시위들이 펼쳐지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수원장의 특징 중에 하나는 철시 운동. 그러니까 이제 장사꾼들이 이제 상점들의 문을 닫고 철시 투쟁을 하게 되는 것이 오랫동안 펼쳐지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이 수원 인근의 수원 장날 많은 사람들이 요 인근 이제 50리, 80리 지역 사람들이 우시장에 이제 장을 보러 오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장이 안 서. 그럼 이 사람들이 만세 시위에 대한 독립운동에 대한 흐름들이 이제 퍼져나가는 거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독립운동들이 각 지역으로 전파되는 역할들을 했었죠.
그러면은 이제 수원 지역에서 일어났던 이런 3.1 운동들이 우리나라 독립운동사에서 어떤 의의와 의미를 좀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경찰관 2명을 처단한 유일한 곳이 수원이었고, 또 이러한 경찰관을 처단한 것에 대한 가장 참혹한 또 이제 그 탄압을 받은 곳이 이곳이죠. 그러니까 주민들의 집들을 불태우고 강제 연행해서 두들겨 패고, 이제 제암교회의 사람들을 모이게 해서 불태워 죽이고 총살하고, 또 고주리에 가서 많은 사람들을 죽임으로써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제국주의에 반대했던 것이 인권과 자유를 향한 가장 보편타당한 가치를 실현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폭력적으로 막으려 했던 일제의 그 잔혹함을 알게 해줬던 사건이죠. 특히 우리가 잘 아는 스코필드를 중심으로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알려짐으로써, 그러니까 수원 지역의 3.1운동이 한국을 대표하는 3.1 만세운동의 역사 현장이 됐던 것이죠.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3.1운동 당시에 대표적인 몇 사람들만 운동을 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원 지역의 3.1운동과 관련돼서 독립운동가들이 되게 많아요. 그 사람들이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 동네 옆집 김씨 아저씨, 이씨 아주머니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평범한 사람들이 이제 의로움을 위해서 떨쳐 일어났다는 거. 이게 이제 수원 지역의 독립운동의 특징이고, 또 동시에 제국주의에 반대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보편적인 인류의 가치를 실현한 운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 평범한 진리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징표가 된다라고 볼 수 있죠.
네, 오늘도 이렇게 나라사랑 역사의 길 탐방 코스를 따라서 이제 수원 화성 지역 독립운동 사적지들을 방문을 했는데요. 네, 오늘도 이렇게 설명해 주신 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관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